흰머리 감추고만 계셨나요? 혹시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이 나오시나요? 사실 흰머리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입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변화죠. 하지만 그냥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 보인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감도 조금씩 줄어들 수 있죠. 그렇다고 꼭 진한 검은색으로 덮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자연스럽고 건강하게 그리고 세련되게 흰머리도 충분히 아름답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오십 대와 육십 대를 위한 흰머리 염색 꿀팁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흰머리는 왜 생길까? 흰머리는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사십 대, 오십 대의 흰머리가 늘어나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그 외에도 다양한 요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몸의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고 멜라닌 색소의 생성이 감소하게 만듭니다. 결국 머리카락의 색을 잃고 흰머리가 생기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유전입니다. 부모님 중 한 분이라도 일찍 흰머리가 나셨다면 나도 비교적 이른 시기에 흰머리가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는 영양 부족입니다. 비타민 비십이, 철분, 아연, 단백질 등 모발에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하면 멜라닌 생성이 원활하지 못해 머리카락 색이 바래게 됩니다. 또한 수면 부족, 흡연, 음주, 자외선 노출 같은 생활 습관도 흰머리에 영향을 줍니다. 이처럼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흰머리가 생기는 것입니다. 염색 전 반드시 체크할 것. 흰머리가 보인다고 바로 염색부터 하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염색 전 체크사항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첫 번째, 피부 테스트. 염색약에 포함된 성분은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팔 안쪽이나 귀 뒤에 소량을 발라 스물네 시간 테스트해보세요. 붉어지거나 가렵다면 해당 제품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두피 상태 확인. 염색 전날 머리를 감지 마세요. 두피의 자연 유분이 염색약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줍니다. 만약 두피에 상처나 뾰루지가 있다면 염색은 미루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성분 확인. 암모니아, 파라페닐렌디아민 피피디 같은 화학 성분은 자극이 강할 수 있습니다. 두피가 민감하신 분들은 천연 염색약을 선택하세요. 이 세 가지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염색 부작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염색약 종류 비교. 흰머리 염색약은 종류가 다양합니다. 각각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두피 상태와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일. 화학 염색약. 색이 진하고 오래갑니다. 짧은 시간에 확실한 커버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두피 자극이 클 수 있고 냄새도 강한 편입니다. 이. 천연 염색약. 천연 허브나 한방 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 피부 자극이 적고 임산부나 민감성 피부에도 적합합니다.
하지만 색이 빨리 빠질 수 있고 커버력이 약할 수도 있어요. 삼. 헤나 염색약. 식물성 염료로 두피를 진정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단, 오렌지빛이 돌 수 있고 염색 후 색이 완전히 자리 잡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자신의 목적에 따라 선택하세요. 빠르고 확실한 효과를 원한다면 화학염색약, 건강과 순함을 우선시한다면 천연이나 헤나를 추천드립니다. 집에서 염색하는 방법. 흰머리 염색, 미용실에 가지 않고도 충분히 집에서 가능합니다. 다만 순서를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준비물 챙기기, 염색약, 장갑, 귀덮개, 크림, 빗, 타이머. 이. 얼굴과 목 주변에 크림 바르기, 피부 착색 방지. 새 장갑 착용 후 염색약 혼합. 사. 뿌리부터 발라주기, 흰머리 많은 부위부터 바르기. 오. 샤워캡 착용 후 이십오에서 삼십 분 대기. 육. 미지근한 물로 헹구고 염색 전용 샴푸 사용. 주의사항은 과도한 비비기 금지, 너무 뜨거운 물 사용 금지입니다. 시간은 너무 오래 두지 말고 제품 설명서에 맞춰주세요. 염색 후 관리법. 염색 후 관리가 제대로 되어야 색도 오래가고 모발 손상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일자외선 차단, 외출 시 모자 착용 또는 양산 사용. 이염색 전용 샴푸 사용, 색 빠짐 방지, 두피 자극 완화. 삼 주 이에서 삼 회 트리트먼트, 푸석한 머릿결 회복. 사. 뿌리 리터치 주기, 이에서 삼 주 간격으로 관리. 오. 헤어 에센스 사용, 윤기와 수분 유지. 관리 하나하나가 쌓이면 염색 효과도 오래가고 머리카락도 건강해집니다. 흰머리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걸어온 삶의 흔적이자 지혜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관리하지 않으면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일 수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건강하게, 자연스럽게 나만의 방식으로 흰머리를 관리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은 더 젊고 멋져질 수 있습니다.